우리 엄마한테 말하면 너 그냥 살지 말라고 할 것 같아.
아, 진짜 무슨 영화에서 나올 법한 도, 복도인데?
이런 데 사는 게 의미가 있을까?
아, 너무 웃겨.
너무 욕 같아요. 이런 데 살아본 적 없어요.
제가 준 아이스크림.
죽을 뻔했는데 살려준 구원자예요.
맞아요, 구원자.
구원자. 곰팡이 집에서 찰칵. <laughs> 뭐야, 너 찍고 있어? 오지 마세요. <laughs> 여기 그지 같아요.
오, 칠 초 나온 거야?
유튜브 프리미엄 저거 좀 꺼봐. <laughs> 이거.
이제 돼?
아, 이거다, 이거.
이제 나와? 어? 어? 와.
와, 누나는 레알 갑지야.
와, 와, 진짜 예뻐. 와. 등교 첫날의 소감은? 와.
얘, 얘 넣어야겠다. 너가 딱 집어야 돼. 내가 손 빼면. 됐어? 아니, 아니, 어, 된 거 같은데. 아, 됐어, 됐어. 야, 됐다, 됐다,
거의 야, 잘했다. 오, 야, 예뻐, 예뻐, 예뻐. 원래, 아, 너무 예뻐요.
그러니까.
공주님이세요?
봐봐.
저희 학교는 어떤 학교인가요?
저희 학교는 항상 새로운 것들을 도전하고 추구하는 <laughs> 학교입니다. 오시면은 공주 케찹이가 있어요.
와. 아니 진짜 괜찮아, 진짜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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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
예뻐?
예뻐, 예뻐.
진심이야? 아, 쥐꼬랑지가 예쁘다고?
예뻐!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이름이 뭐세요? 아, 어, 너무 아름다우세요. 어머 어머. 어머 어머.
용인에서 왔고요. 저는 <laughs> 케찹이고 그리고 열여섯 살이고 어 끝. 아, 당신은 당신의 이웃을 사랑하십니까?
아니요.
그럼 어떤 이웃을 사랑하십니까?
하얀색 티를.
결국에 못 찾은 같은 노래 안녕하세요.
저희가 아, 네. 그
안녕하세요. 유튜버 제니예요.
이제 집에 갈 겁니다.
바이바이.
제 룸메가 줬어요. 이제 편집을 하고 일기를 쓰고 잠을 잘 거예요. 안녕.